아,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까지 우리가 왔죠. 어, 이제 스케치에서 삼 차원 모드로 넘어가셔서요. 삼 차원 모드로 넘어가셔가지고 저희가 요 두 개의 평면을 이어주는 선들을 그릴 거예요. 그러면 라인으로 여기 면에서 뭐 이런 식이죠. 그러면은 잘 안 보이니까 끄고 하자면은 네. 됐고요. 요거 그리실 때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 지금 딴 거 해보고 얘기를 드릴게요. 자꾸 스케치 모드로 넘어가는데 삼 차원에서 그어줘야겠죠. 네, 그러면은 육 미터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우리가 원하는 그거죠, 값이. 여기서도 삼 차원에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삼 차원으로 선을 여섯 개를 그려줘야 되네요. 어우, 다 된 것 같습니다. 아, 한 군데 안 했네. 네, 가운데를 안 했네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그려줬죠. 네, 그 다음에 선 다 그렸으니까 이에스씨 눌러주시고 다시 select에서 음, surface를 structure에서 surface를 edit sketch를 해가지고 날려주시고, 네, 그럼 됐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선이 스물여섯 개가 생긴다고 하는데 어, 딱히 세볼 엄두는 나지 않긴 하는데 지금 이게 스케치 모드라서 이 평면에서만 선택이 돼요. 근데 그냥 뭐 믿고 넘어가 보죠. 할 일이 많으니. 그 다음에 단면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챕터 이에서 두 번째에서 우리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하고 오늘은 I-beam을 할 거죠. 네, 그러면은 I-beam을 클릭을 했고 그럼 이쪽에 beam profile이 새로 뜹니다. 여기서 다시 이쪽에 있는 prepare 가셔서 I를 누르고 I에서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걸 누른 거예요. 그러면은 밑에 beam profile이 뜨고 이거를 우리가 edit를 해줘야죠. Edit가 안 뜨지? 음. 폴더 아래, 아 여기 그냥 밑에 있구나. 확대를 하니까 잘 안 보이네. <laughs> 아래로, 아래로 눌러주시면은 여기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시면은 밑에 I자가 생깁니다. I자가 생기고요. 그러면 얘를 오른쪽으로 해서 edit를 해주시면 되죠. 값을 입력하는 건데 그 어차피 우리가 정해진 값들이 앞에 있었으니까 걔를 그대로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어, 어디 볼까요? 음. 이걸 좀 내리고 할게요. 하나씩 클릭을 하시면은 밑에 값이 뜨잖아요. 얘를 클릭을 하니까 아래에 이런 게 뜨죠. 네, 그러면은 여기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아, 확대를 하고 갈게요. 일칠일오. 이걸 입력할 때 어디가 변하는지를 보시는 것도 좋죠. 더블유 이 위랑 아래가 똑같이 넓어졌어요. 더블유 삼 높이가 높아졌죠. 그러면 다시 화면을 조절을 해서 맞춰주고, 그 다음에 더블유까지는 너비이고요. T부터는 우리가 두께인 걸로 생각할 수 있죠. 어, 지금 여기 티 투만 지고 있어요. 티 투. 마지막 티 쓰리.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디를 손댔냐면은, 아, 흔들면 안 되지. 네, 전체적으로 윗, 위쪽, 아래쪽 플랜지들에 대해서 넓이하고 폭을 해줬고, 가운데 플랜지에 대해서 길이하고 폭을 우리가 세팅을 해줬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다 입력은 했어요. 입력은 했고, 음, 여기 밑에 이제 단면 다 입력했으니까 나가면 되잖아요. sys에서 꺼주시면 원래 얘로 돌아오죠. 그 다음에 각 면들에 대해서 우리가 각 면들에 대해서 아까 정했던 profile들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디자인 가셔서 당연히, 당연히 select로 되어 있네요. select로 해가지고 어, 쪽에 structure에서 모든 라인을 선택을 할 거예요. 뭐 드래그도 되나요? 어, 드래그는 지금 plane 평면상에서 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여기서 제일 아래까지 내려가셔서 shift로 짠 하고 눌러주시면은 모든 게 선택이 되죠.
음, 예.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내가 몇 개를 선택했는지가 나와요. 몇 만 개더니 스물여섯 개. 어, 엽. 네, 스물여섯 개를 선택을 했으니까 지금 제대로 그린 거 맞아요. 빼먹은 거 없이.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가셔서 이거 여기는 단면 정해주는 거는 뭐 우리가 그때 했던 <clears throat> 실습 이에서 했던 거랑 같죠. 이렇게 돼가지고 Prepare 가서 빔을 해줬어요. 빔을 만들어줬고 옆에 create가 있죠. 얘를 눌러주면은 모든 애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한 beam profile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I-beam으로 스물여섯 개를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 탭에서 다시 select로 하시고 여기에서 다시 얘기 드리지만 지금 여기서는 이거 선택이 안 되잖아요. 제가 놀고 있는 데가 이 평면이기 때문에 sketch plane이기 때문에 이 sketch plane에서 벗어난 애는 선택이 안 되니까 여기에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아까 커브였는데 다 빔으로 바뀌었죠. 단면 형상을 먹여주면서. 그러면은 모든 빔에 대해서 모든 빔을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커브 이십육 개가 아니라 빔 이십육 개가 되죠. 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어떻게 했죠? 새로운 component로 짝 하고 옮겨주고 거기서 합쳤죠. 새로운 component, 뭐 component 이름이라고 이름 쓸래 하는데 그냥 엔터 치면은 이 component들 안에 빔 스물여섯 개가 들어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빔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여기 component 이를 선택을 하시고 아래쪽으로 가시면은 아래쪽으로 가시면은 저 아래인데 한참 아래에 잠깐요. 끄고 보시면 여기에요. 여기 아래까지 내려가시면은 topology를 우리가 실습 이에서 한 것 같이 하나로 합쳐줘야겠죠. 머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머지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음 이제 추가로 하나 더 할 일이 prepare로 가가지고 디스플레이를 하셔서 여기서 뭐 wide든 solid든 지금 와이어 아, 예. Solid beam으로 하면은 아 이게 빔 모양이 됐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네.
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해야 되는 게, 음, 빔 방향에 대해서 해야 되는데, 아, 여기 우선 교과서에 나온 얘기들 하나씩 따라가면서 해볼게요. 탭에서 여기 오리엔트라는 게 있어요. 얘 보시면은 딱 봐도 어, 빔 방향을 뒤집는 거잖아요. 네, 빔 방향을 뒤집을 건데 누구누구를 뒤집을 건지 선택을 해라 라는 느낌이죠. 그렇게 해서 누구누구를 하냐면은 여기 지붕에 있는 애들을 선택을 하래요. 근데 지금 저게 어, 선택이 삼 차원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삼 차원으로 가서 prepare를 가서 prepare였나? Repair를 누르고 있네요, 제가. 네. prepare에 가서 오리엔트를 하면은 오리엔트를 할 애를 선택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얘랑 색깔이 좀 변했죠. 얘랑 어, 돋보기 끄고 갑니다. 이거랑 그러니까 가로로 놓여 있는 것들을 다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음에 어, 또 뭐가 잘못된 게 있나 볼까요? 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예. 다섯 개 했고, 그 다음에 옆에 property에서 음, property에서 오리엔테이션에 그러니까 몇 도를 돌릴 거냐라는 거죠. 우선 좀 확대를 해놓고 뭐가 바뀌긴 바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은 얘가 지금 H자가 누워있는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구십을 넣으면은 H자가 이제 I자로 누워있는, 그러니까 원래는 H자로 누워있는데 얘네가 I자로 바뀐 거를 어, 잘 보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이 정도면은 다 된 것 같네요. 여기까지 그려졌고 어, 다 정리는 된 것 같은데 이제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이 됐나요? <laughs> 다른 이름으로 할까? 아, 예. 삼, 삼 장에 저장됐네요. 네. 그럼 여기까지 됐고 modeler는 끄면은 되겠죠. 수업도 잠깐 자르고 가겠습니다.